오늘은 예수님이 나병을 고쳐주신 것을 알리지 말라고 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에는 본질적인 일과 비본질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본질이 확실히 서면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목적의식이 분명하다면 방법이 아무리 무디다 할지라도, 속도가 아무리 더디다 할지라도 바른 방향으로 우리가 가기 때문에 오히려 용기 있게 흔들림 없이 주어진 그 길을 잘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유일한 본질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바른 관계를 잘 정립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묵묵히 잘 감당한다면 그리스도의 승리가 바로 우리의 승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크게 감복하여서 크게 은혜 받아서 용기 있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꿇어 엎드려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그야말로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아주 위험천만한 행동이었지만 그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자신의 일생을 건 절박한 기도, 간절한 기도를 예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의 절박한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예수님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그를 불쌍히 여겨주셨다고 했고 그의 환부에 예수님의 손을 대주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선포하시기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때 오랜 세월 그를 괴롭히던 흉측한 나병이 다 떠나고 깊게 패인 그의 피부가 마치 어린아이의 피부와 같이 된 줄로 믿습니다. 회복되고 새로워지고 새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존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또한 이 일을 위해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나병 환자가 새롭게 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 나병을 낫게 하신 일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엄히 경계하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엄히 경고하다라는 말은 코끝에서 콧바람이 씩씩 나오는 그런 형상을 말하는 겁니다. 절대로 이야기하지 마라. 절대 이야기하지 마라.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모습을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이렇게 나병이 기적적으로 낫게 되고 흉측한 피부와 썩어 뭉드러진 조직이 새롭게 된 회복된 사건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상식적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굳이 이 사건을 그 어떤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말라고 지금 엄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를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고, 더 현실적으로는 아직 사람들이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이 사건은 예수님 공생의 초기 사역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막 공생의 사역을 시작하셨고 그 첫 번째 사역이 고치시고 새롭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더 많이 가르치셔야만 했고 더 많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알리시고 가르치는 일들이 충분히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 충분히 구약에서 예언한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일이 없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아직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데 단순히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아내시고 나병이 한순간에 기적적으로 깨끗해졌다, 이 사실만 알려지게 되면 여러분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본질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마치 예수님이 마술사나 의사나 무당 정도로밖에 끝나지 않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의 모든 죄를 사하실 구원자로 오셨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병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나병과 같은 더러운 병을 깨끗하게도 하신 것이죠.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주인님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 오늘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본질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비본질이 판을 치고 곁가지만 붙잡고 우리가 아웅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봐요. 그게 사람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병 고치시는 사역만 부각이 된다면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은 온데간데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 예수님의 주인 되심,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완전히 묻혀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항상 여러분 늘 강조하지만 첫 번째 단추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시고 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떤 존재인가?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을 하게 되면 나머지 세 번째 질문은 우리에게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시고 나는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되고 완전히 죄인 되었다가 하나님의 자녀된 존재인데 그렇다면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 여러분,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 하나님 생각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을 늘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이것들을 되새기는 일들이 없으면 우리가 열심히 뭔가를 하지만 곁가지만 붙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지만 비본질에 날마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눈물겨운 헌신에도 공허와 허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비본질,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인간적인 감정들, 여러 가지 많은 재화와 물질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흐리게 하는 모든 것들을 지금 엄히 경계하시고 지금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본질적인 것 한 가지만 붙잡고 나머지는 다 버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먼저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바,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뻐하시는 그 일, 여러분 그 일들을 깊이 묵상하고 그 일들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최종 본질이시요 우리 삶의 유일한 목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결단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